아, 오늘은 에, 딸 세 명과 엄마 토요일마다 한 다섯 번 주사 맞고 토요일 여섯 번째 피를 뽑는데, 아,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. 막 분수같이 솟아 나왔는데 지금 보이네요. 지금 두 번 뽑았더만 발, 발 색깔이 엄청 희졌어요. 여기도 언니인데 피를 뽑고 나서 제가 또 부항도 이렇게 붙이고 있습니다. 이 가족들이 저하고 지금 한 두 달째 일요일마다, 아, 토요일마다 오고, 엄마는 이렇게 나이가 육십네 살인데 다섯 번 하고 피를 한 번씩 뽑고, 지금도 엄마는 다리가 많이 희졌어요. 색깔이. 죽은 피가 나오니까 피부가 깨끗해지네요. 어, 그 다음에 이 큰 딸은 벨기에에서 왔는데 이렇게 해놔놓고 이제 피를 뽑을 겁니다. 가족 모두가 와서 이렇게 하니까 이 딸은 <laughs> 이 딸은 오늘 <laughs> 벨기에에서 언니가 와가지고 내가 피곤해서 다음에 해라고 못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피가 쑥쑥 빠져주니까 이 몸도 가볍고 이 약초 주사를 계속 맞으면서 하니까 효과가 너무 좋으니까 계속 찾아오고 저도 재미있게 치료를 합니다. 저도 몸살 감기가 좀 있는데 일은 해요. 일을 하면은 또 사람들이 다 일하다 보면 잊어먹고, 아무튼 하, 이게 사는 게 인생인가 싶네요. 일단은 즐거운 일을 하고 살아가는 보람을 느끼니까, 아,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일단은 침대를 많이 놔놓고 하니까 손님들이 많이 오도 한 사람씩 또 앉게 해주니까 마음이 급하지가 않아요. 또 그 다음 방에는 딴 그룹은 세 명을 또 침대에 마사지 하라고 보내놨고, 예, 가족들만 치료하고 있습니다. 예, 한국의 겨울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